잠자던 내 영혼 그것은 너의 길.
우리 내빈분들 모두 자리하신 것 같은데요. 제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뜨거운 박수로 이 순간을 함께해 주십시오. 화성시 평화의 소녀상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내빈께서는 기념 감사합니다. 우리 내빈분들께서는 자리로 이동하셔도 좋습니다. 곧바로 굉장히 뜻깊은 순간이네요. 감사합니다. 이후에 헌화를 하실 우리 참석자분들과 시민분들은요, 행사 종료 후에 꽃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행사 종료 후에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1991년 8월 14일은 김학순 소녀가 할머니가 되어 나는 일본군 위안부였다는 고백과 증언을 토해낸 날입니다. 할머니 증언은 짐작했지만 외면했던 진실, 전쟁이 여성에게 가하는 폭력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성시장 서철모입니다. 제가 축사를 하려고 했는데 정미 회장님 얘기를 듣고 축사보다 좀 다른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성시의 모든 여성단체 협의회에서 바자회를 하거나 아니면 떡볶이, 김밥을 팔아서 모은 돈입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저와 그리고 저기 지금 사진 찍고 있는 김은성 작가가 함께 만들었습니다. 제가 같이 소개를 바랬는데, 네.
소녀여 소녀여 윤인환. 꽃 피우소서. 세상에 그저 그런 꽃이 아니라 결코 향기를 팔지 않는 붉은 매화로.
비행기가 계속 날아오고 전쟁 같은 폭격 소리가 들리고 여기서 어떻게 살까 싶었습니다. 나라를 대신하여 전쟁 연습을 하는 것이라 하니 도리가 없었습니다.
하늘빛 그리우면 쪽빛에 나를.